우리 ENL 또한 이재명 성남시장과 박원순 서울시장 관련주로 편성되면서 움직이기 시작하다가 지금 조정 국면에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이재명 관련주 이후로는 시간 관계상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이 관련 여부는 좀 온라인을 통해서 파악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보다도 우리 ENL 추천드린 이유는 반도체 장비와 OLED 제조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를 제조하고 있고, 특히 관계사인 우리 조명과 함께 LED 전구 대규모 공장을 중국에 설립해서 LED 전구까지 생산하고 있어서 타 업종은 불경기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ENL이 생산하고 있는 모든 제품은 지금 호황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중국이 지난 10월 1일부터 LED 전구만 사용하게 되면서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되기 시작하였고, 우리 ENL의 대주주 구성을 보면 우리 ETI와 LG 디스플레이가 대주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LG 디스플레이가 우리 ENL의 대주주입니다. LG 디스플레이가 2018년까지 대형 flexible OLED 분야에 10조 이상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가 있어서 LG 디스플레이 flexible 조명 OLED 제조 설비 이제 설치가 시작되면서 지금 자회사인 우리 ENL이 최대 수혜주로 부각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ENL이 앞번 하락 원인을 보면 중국에서 보유하고 있던 지분 매각을 해서 매각 대금 120억 입금이 늦어질 것이라는 공시가 발표되면서 주가가 급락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앞번 공시가 나왔죠. 입금 최종일을 12월 30일까지 입금될 것이라는 공시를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12월 9일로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 그 날짜는 최종 입금 30일은 최종 입금일인 것이고, 당장 내일이라도 입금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오히려 120억 입금 기대가 커지고 있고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ENL은 지금 그리고 특히 매력적인 부분은 보유액만, 지금 현금 보유액만 1,000억입니다. 우리 ENL 시가총액이 630억인데 당좌자산이 900억에 가깝고, 중국의 지금 지분 매각대금 120억을 포함하면 100억이 넘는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자산 운용기로도 큰 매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지금 많이 밀려 있습니다. 1,200원대가 있죠. 그 부분에 상당히 매력적으로 지금 느껴지고, 이재명 관련주로도 관심을 지금 가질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매수 가격은 1,300원대를 하시고 손절 가격은 1,200원, 1차 목표가는 2,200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제가 2차 목표가는 3,200원으로 하겠습니다.